예.
백 퍼센트
근데 이제 이 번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한번 더 해볼게요.
네.
이 번에서 아이들이 낚일 수가 있잖아요.
네.
그죠?
네.
그 이 번 문장은 왜 들어있는 걸까요? 그럼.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거 같아요.
네.
fake를 주기 위해서. 왜냐면은 이거를 전체 다 보고 시간이 부족한 친구들이나 독해가 좀 모자란 친구들은 단서를 찾기 급급하기 때문에 그냥 딱 어색한 부분만 찾으면 감으로만 그 이 번을 들어가기가 쉽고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 scale, accuracy 그리고 precision 요거가 정확히 한번 언급이 됐다는 부분을 못 찾으면 끝나는 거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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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에 대한 단서는 너무 명확하게 나와 있었다, 여기서.
음.
제가 봤을 때는.
그 한번 그 생각에 꼬여버리면은 답이 없잖아요.
한번 네. 그쵸.
그때부터 계속 그냥 그게 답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예.
저는 삼 번도 아이들이 끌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은 일단 자신감이 필요하다.
네.
그러나 불확실하다.
네.
<laughs> 이렇게 바로 연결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쵸.
단순하게 보면은 그죠?
너무 그쵸. 일방적으로 보면은 그렇긴 한데.
예. 네, 그러면은 제시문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예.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직역이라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소감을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예.
Unfortunately, at the scales accuracy and precision most useful to protected area management, The uh, the future not only promises to be unprecedented, uh, unprecedented, but it also promi- promises to be unpredictable.
Precedented. 음.
그러니까 불행하게도 어떤 규모면 그리고 정확도, 아 정확도 그리고
어, 어, 음. 어. 뭐 정밀성.
그쵸. 근데 이게 어디에 유용하냐?
예.
아, 이게 전치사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호되는 어떤 area 경영에서 그런 지역 어, 관리, 그쵸.
네. 예.
보호되는 예, 보호 지역 관리에 유용한, 그쵸.
보호 지역 관리. 예.
가장 유용한 어떤 이런 것들에서
예. 예.
미래라는 것은 어 그죠. 이제 미래가 이제 unprecedented가 이제 제 전례가 없는 거죠.
그렇죠.
전례가 없게 되도록 이제 약속이 될 뿐만 아니라 이것은 또한 이제 예측할 수가 없다.
예.
그러니까 전례가 없게 될 수도 있고 예측할 수도 없게 되는 것을 약속하는 거죠.
예. 그렇죠. 미래가, 그렇죠?
네, 그렇죠. 미래라는 것이. 네, 어떤-
여기에서의 미래는 이제 그 보호 지역 관리에 있어서 그런 측면에서의 이제 앞으로의 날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앞으로의 날들이 전례가 없다는 것은 이전에 있었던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예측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쵸.
그리고 또 그 바로 이제 또 예측이 안 된다라고 unpredictable 나왔고요.
네.
그렇죠?
그쵸.
근데 이게 불행하다고 했어요.
네.
이걸로 이제 단서를 한번 좀 최대한 뽑아 보시겠어요?
이걸 단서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미래에는 이것이 이제 불투명하다 이건데 결국에는 정리를 하자면 근데 앞에서 봤듯이 어떤 규모면이나 정확성면, 정밀성면에서 어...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원래 기존에는 유용했던 거죠.
음.
기존에는 뭔가 먹혔다가 아니면은 어...
원래 기존에는 어떤 방식으로 이런 보호구역 관리 측면에서 무언가가 이렇게 성행이 되고 있다가 불행하게도 어 미래 미래라는 것이 미래지향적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현재는 되고 있는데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는 '에 이거 불가능할 수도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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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예 이런 예측들이 지금 하고 있는 예측들이 안 먹힐 수가 있다.
음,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예. 음. 예.
요 정도까지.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죠.
네. 딱 요 정도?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뭡니까, 결국은?
네.
가장 중요한 단어. 그렇죠.
Unprecedented랑 이제 unpredictable이죠.
아, unfortunately죠, 일단.
예 그죠. 예 그거 다음에.
이걸로 흐름을 잡기 때문에.
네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미래라고 하는 것이 이 규모나 정확성이나 정밀성 면에서 이 보호구역 관리하는 데 있어서 요거 되게 중요하죠.
음. 네. 음. 네. 네.
unprecedented 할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unpredictable도 하기도 하다. 그쵸?
그쵸. 예.
음. 그러면 일단은 이 이전에는 그런 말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되고 그 이후에는 어떤 말이 나올 것 같아요?
이후에는 이런 것들이 전혀 예측이 불가능하니까 어떤 기존에 했던 방식들이 안 먹힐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보호구역 측면 보호구역을 관리하는 측면에서 다른 방법을 제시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이후에 이게 예측 불가능하고 전례가 없다.
네. 네.
이것에 대한 상세한 서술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떤 식으로 이제 왜 안 되는지 아 아 그쵸.
어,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예.
그게 정석이긴 하죠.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게 가장 예.
네, 맞아요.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어느 정도까지 잡았고요.
네.
여기서 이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보호구역 관리라고 하는 소재, 그리고 그것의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거, 그렇죠?
네. 네. 네.
그 딱 그거 정도만 잡고 갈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리고 unfortunately랑 엮여서 뭔가 부정적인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죠.
그럼 그 이전까지는 조금 긍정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어떤 그 규모나 정확성이나 정밀 어 뭐지 엄밀성 면에 있어서 뭔가 하여튼간 좀 긍정적인 면이 있었는데 이제 미래에 대해서 봤을 때는, 그쵸?
음. 네.
뭔가 이제 안 좋은 면, 이렇게 부정적인 면들도 있다, 그쵸? 이 정도로 그냥 대충 잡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음 그죠. 예.
자, 일단은 첫 번째 문장부터 제가 읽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일 번 전까지 이거는 빨간색 펜으로 이렇게.
네. 네.
자, 요걸 요걸 한번 써볼까요? 자, to decide whether and how to intervene in ecosystems. 자, protected area managers normally need a reasonably clear idea of what future ecosystems would be like if they did not intervene. 자, 일단 제가 해석을 해볼게요.
음. 네 알겠습니다.
일단 to부정사의 목적, 그죠?
네.
그래서 어, 인지할지 안 할지, 그리고 또는 할지 안 할지, 또는 어떻게.
네. 음. 음.
이 생태계에 간섭을 하는 게 사실은 되게 조심스러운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그래서 그걸 할지 안 할지, 아니면 어떻게 할지 이런 걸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게 바로 이제 이게 생태계를 보호하는 그 Protected Area Management랑 일맥상통한 거죠.
예. 네. 네. 그쵸.
그렇죠?
예. 맞죠.
그래서 이 매니저들은 일단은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네.
일반적으로 아니면 보통 뭘 필요로 하느냐?
음. 네. 음.
그 상당히 되게 분명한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뭐에 대한 분명한 아이디어냐?
음.
그 미래의 ecosystem이 어떨지.
네.
아, 그러니까 미래 예측이 되게 필요하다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어, 미래 어떤 모습일지.
음.
만약에 그들이 근데 어떤 단서가 붙었죠?
음.
개입을 안 한다면은.
그쵸.
그죠?
예.
개입을 안 할 때 자연적인 흐름으로 갔을 때 미래에 이 내가 설정한 보호 구역 그것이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아니면 어떻게 변화해 나갈지, 그죠?
음. 음. 네. 음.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음.
이런 것들을 미래를 예측한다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얻은 거는 아, 개입, 생태계에 개입을 하는 거.
그쵸. 음. 그쵸. 예.
그리고 보호구역 매니저들이 나왔고요.
음.
그리고 미래가 어떨지에 대한, 그렇죠?
네.
근데 단서는 그들이 개입을 안 할 때.
그쵸. 네.
됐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일 번 해주세요. 자, 일 번은 마찬가지로 이 번 바로 직전까지입니다.
네.
그렇죠?
네.
자, 해주세요.
Uh, management practices usually involve defining a more desirable future condition and implementing management actions designed to push or guide ecosystems toward that condition.
음.
음. 이제 경영 관습이라는 거는 되게 아, 좀 더 바람직한 미래 컨디션을 정의하는 걸 포함을 하는 거죠.
음. 네. 그리고 또 뭘 포함하죠?
예. 그리고 어떤 실행을 하는 거죠.
예.
어떤 경영적인 어떤 액션을, 액션을 실행을 하는 건데 이것이 어떻게 고려가 된 거냐면은 어떻게 계획된 거냐면은 뭔가 밀거나 아니면 가이드하는 ecosystem을 어떤 그런 컨디션으로, 사실 push or guide를 저는 intervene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쵸. 그렇죠. 예.
그걸 왔다 갔다 시키는 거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선 한 번 더 재진술을 한 것 같아요.
음.
Management, 그러니까 현행으로 했던 거, 관습으로 해왔던 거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말했던 이런 것들을 어떻게 또는 할지 말지 요런 것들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관습적으로는 조금 더 바람직한 future를 defining 하는데 그것을 포함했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할지 말지.
예.
그러니까 재진술이죠. 똑같이.
음.
그건 것 같은데.
그런가요?
예.
예. 뭐 일단은 뭐 엄청 대단할 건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이 보통 어떻게 했느냐? 일단은 더 바람직한 미래 컨디션. 예를 들어서 뭐 나무의 개체수가 어떻게 된다.
음. 예.
아니면 생명체의 종이 어떻게 된다. 그죠?
그쵸. 예.
거기에 맞춰서 이제 그 ecosystem을 그러한 바람직한 상태로 만들어가는 거죠.
음.
그렇죠?
네.
그게 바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intervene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전에는 그렇게 했었다.
네.
여기서 이 관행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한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보통은 이렇다.
네.
Normally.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일 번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예.
여기서 un, 이게 일 번이 들어간다고 했을 때는 이 unfortunately가 여기하고 여기를 대비시켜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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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근데 그러면 이 번이랑 또 이어지니까. 그다음 문장이랑 안 이어지니까.
네. 그 대비시키는 포인트가 된다고 보십니까? 여기가 지금?
저
여기하고 여기가 unfortunately로?
전 안 된다고 생각을 하죠.
네.
네.
음, 자, 일단은 이 번 가볼게요.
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네.
Managers need confidence in the likely outcomes of their interventions. 자, 음, 저는 여기가 바로 그냥 그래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그래서 관리자들은 자신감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그들의 어떤 그 개입에 뭔가 그 결과에 대한, 그쵸?
음. 네.
자신감이 좀 있어야 되는 것이다.
네.
딱히 뭐 그렇게 여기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일 번 문장이라고 할게요.
네.
여기 이 번 문장이라고 할게요.
네.
일 번하고 이 번은 그래서로 되게 잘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죠?
왜냐면 바람직한 어떤 그런 네.
아니에요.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 이 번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불행하게도 이거는 예측이 불가능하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 어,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 가능성도 있겠네요. 예.
분명히 있어요. 그죠?
네.
음.
고려를 해야겠네요, 그것도.
예, 이 번이 분명히 가능할 수 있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쵸.
일단은 관행이 나왔고, 그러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되게 불명확한 부분들이 있다.
네. 음.
그래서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
네.
그쵸? 왜냐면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고 하려면은 가, 자신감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전제가 이전에 나와야 돼요.
네.
그죠?
그죠.
근데 여기는 그 전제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냥 관행만 나왔고 그 관행에 있어서 뭔가 좀 불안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그죠?
네.
그냥 바람직한 future condition을 딱 정의하고 우리는 이런 걸 목표로 해야 된다.
음. 네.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는 개입을 이렇게 해야 된다.
음.
그랬을 때 자신감이 그렇게 엄청 필요할까요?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자신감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음.
그죠?
그쵸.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또 애매한 게 그렇게 따지면은 intervention은 사실 여기서 어 언급되기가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근데 intervention의 그냥 상황이 그렇잖아요.
네.
intervention을 할지 말지 하는 상황에서 이런 이제 미래가 불확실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자신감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음.
일단 더 읽어볼게요.
네. 일단 읽어 보시죠.
예.
네.
자, 그 다음 해주세요.
아, this traditional and inherently logic inherently logical approach oh, requires a high degree of uh, predictive ability, and predictions must be developed at appropriate spatial and temporal scales.
Inherently.
아, often localized and near terms. Term.
네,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일단 직역을 한번 때려볼게요.
예.
이러한 전통적이고 음, 내재적인 어떤 음, 논리적인 접근이라는 것은 뭘 필요로 하냐? 어떤 높은 수준의 어, 예측 능력 그리고 예측.
그쵸.
예.
아니, 그리고 예측은.
예, 아, 예.
음, 음.
그리고 예측은요, 반드시 이제 발달되어야 되는 거죠.
예.
어떤 상태에서? Appropriate spatial. 그러니까 적정한 아주 공간적이고, 그지?
시간적인 규모에서.
시간적인 스케일로. 아, 근데 요걸 봤을 때 이, 삼 번이 꺾이네요. 왜냐면 여기서 이게 언급되니까. At scales accuracy. 이런 것들이 언급이 여기서 되기, 되기 시작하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아, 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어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다시 한번 접근법에 대해서 영, 말을 조금 더 보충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접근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그러니까 바람직한 미래를 꿈꾸기 위해서는 아까 언급했던 스케일면이나 accuracy, precision 요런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주는 거죠.
예. 예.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네. 좋습니다.
예.
여기 this traditional and inherently logical approach는 이전에 언급이 됐어요, 안 됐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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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여기 언급된 부분이 있습니까? 그래야지 this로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그쵸, 그쵸.
어디 있습니까?
그거는 이제 어 practice죠.
그렇죠.
예. 네.
이렇게, 그죠?
네.
그래서 일단 일 번하고 삼 번은 연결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물론 당연히 이 번에 있는 문장도 끼어 들어간 거고요. 그렇죠?
네. 그죠.
어.
음.
그랬을 때 지금 일 번하고 삼 번이 일맥상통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이 번이 살짝 튀는 느낌이 있어요.
그쵸.
자신감이 있어야 된다는 말로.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이 번에 대해서 학생들이 되게 많이 고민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키인 거죠, 약간.
어, 약간 여기서 이제 아이들이 뭐 낚이거나 정답에 대한 근거를 쓰거나 둘 중에 하나죠.
예. 네. 음. 그쵸.
그렇죠? 그랬을 때 일단은 일 번하고 삼 번은 같은 맥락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큰 흐름은 동일하다, 이렇게.
네. 네.
그죠?
네.
큰 흐름은 동일하다. 이 번이 끼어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큰 흐름은 동일하다.
음. 네.
그랬을 때 이 그 관리자들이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정, 정, 그 예측 가능성, 그죠?
네.
그리고 그 예측도 마찬가지로 되게 어떤 특정한 적절한 규모로, 그죠?
네. 네.
<coughs> 그래서 국부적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단기적일 수도 있고, 그죠?
네. 네.
이런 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음.
그런데 여기서 바로 이러한 것들이 예측 불가능하다.
그쵸. 예.
바로 연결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죠?
음.
그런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coughs> 여기 사 번에서 바로 to illustrate this가 나왔어요.
네.
그럼 여기서 이 this가 뭘 가리키는지 알아야 되거든요.
그쵸. 그게 만약에 unprecedent가 맞으면 예, 그쵸.
this가 만약에 이걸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걸 수도 있어요.
그쵸. 예.
그죠?
네.
그래서 to illustrate this가 그냥 이러한 접근법이 필요한 것에 대한 어떤 그 예측 가능성, 그리고 예측 예측하는 능력, 그리고 어떤 어떤 특정한 규모로, 그렇죠?
네. 네. 네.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나와야 돼요.
네.
만약에 사 번이 답이 아니라면은, 그죠?
그쵸. 예.
삼 번에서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예.
그런데 만약에 B번이 맞다.
네.
그럼 이제 불확실한 면을 설명할 거예요.
그쵸.
그렇죠?
예.
그것만 보면은 답이 이미 나온다. 되게 단순하게 이제 여기서 그 귀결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전략이, 그죠?
예, 그죠.
이렇게까지만 할게요. 그죠?
네.
어, 그 다음에 제가 읽어볼게요.
네.
Consider the uncertainties. 이미 여기서 끝난 것 같아요.
끝났네요. 예.
예, 그죠?
끝났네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consider 나왔기 때문에 고려해보자.
네. 네.
The uncertainties. 불확실성. 그죠?
네.
요거 여기랑 바로 연결되죠.
네.
그죠?
네.
Involved in predicting climate changes. 그 기후변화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 되게 불확실성이 있다.
네.
이걸 한번 고려해보자고.
네. 음.
그 기후변화라는 것은 이제 그 ecosystem 중에 하나의 특정한 사례를 예를 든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예시로 들어간 게 맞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How ecosystems are likely to respond to climate changes.
음.
이 그 어떻게 생태계가 이 기후 변화에 반응할지, 그죠?
네.
그리고 the likely efficacy of actions that might be taken to counter adverse effects of climate changes 나왔잖아요, 그죠?
음. 네.
그랬을 때 그 어떤 행, 행동을 할 거 아니에요?
네.
이게 바로 이 intervention인 거죠, 그죠?
네.
그것이 이제 취해지는 거죠.
네.
뭐 하기 위해서 했었죠? 원래는 그 climate change에 대한 어떤 안 좋은 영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죠. 예.
그걸 counter punch로 날리기 위해서, 그죠?
네.
막기 위해서.
네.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조치들에 대한 가능성 있는 효과성.
네. 네. 그쵸.
얼만큼 효과가 있을까?
네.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불확실성으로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그쵸.
뭐 그렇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이어지는 걸 확인하면 되겠죠. 그렇죠?
네.
오 번을 한번 읽어주세요.
네. Comparable uncertainties surround the nature and magnitude of future changes in other ecosystem stressors.
Stressors.
예.
저는 같은 맥락이라고 봐요.
네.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로 uncertainty가 계속 있다라는 그것 말고는 없어요.
음. 맞아요. 예.
예.
음.
그 비교적인 어떤 그 불확실성이 그 또 바뀌어요.
음. 그쵸. 네.
다른 ecosystem stressor들의 요인들에 따라서.
네. 네.
그러니까 이것도 불확실성이랑 똑같은 말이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은 사 번과 오 번은 엮였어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바로 이렇게 엮이는 부분이라고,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오 번에 들어갈 가능성은 없고요.
네.
그죠? 같은데 여기서 unfortunately를 끌- 끊어줄 수 없잖아.
그쵸.
그죠?
예.
예, 그래서 같은 흐름인데 unfortunately로 꼬아줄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사 번으로 들어가는 게 옳지 않나?
어 잠깐, 마지막 문장 요거 동사 surround가 동사가 맞는 거죠?
맞아요.
예, 그죠.
예.
네.
그러니까 이 불확실성이 미래를 감싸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쵸. 네네.
계속해서.
그쵸.
그죠?
네. 네.
음. 아, 그러네요. 제가 동사를 잘못 봤네요.
예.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자, 요 changes가 아니라 예.
아, 괜찮습니다. 네네네. 어 surround가
아, 그렇죠. 예.
네, 왜냐면 이게 복 복이라서 단 예, 그죠.
서라운드 맞고 예, 맞아요. 예.
예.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괜찮은데?
네, 됐고요.
어.
그럼 여기서 이제 보셨을 때 답이 사 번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죠.
예. 확신이 됩니까?
저는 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저는 확신합니다.
예. 근데 이제 이 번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한번 더 해볼게요.
네.
이 번에서 아이들이 낚일 수가 있잖아요.
네.
그죠?
네.
그 이 번 문장은 왜 들어있는 걸까요? 그럼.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거 같아요.
네.
fake를 주기 위해서. 왜냐면은 이거를 전체 다 보고 시간이 부족한 친구들이나 독해가 좀 모자란 친구들은 단서를 찾기 급, 급하기 때문에 그냥 딱 어색한 부분만 찾으면 감으로만 그 이 번을 들어가기가 쉽고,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 scale, accuracy 그리고 precision 요거가 정확히 한번 언급이 됐다는 부분을 못 찾으면 끝나는 거죠.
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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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에 대한 단서는 너무 명확하게 나와 있었다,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삼 번 기회가.
음. 음. 근데 그 한번 그 생각에 꼬여버리면은 답이 없잖아요.
네. 그쵸.
그때부터는.
예.
계속 그냥 그게 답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저는 삼 번도 아이들이 끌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음.
왜냐면은 일단 자신감이 필요하다?
네.
그러나 불확실하다. <laughs> 이렇게 바로 연결할 수 있잖아요.
네.
그죠?
그쵸.
단순하게 보면은. 그죠?
너무 그쵸. 일방적으로 보면은 그렇긴 한데 쪼끔 더 여유를 가지고 풀면은 네.
예. 예. 근데 그거를 막을 수, 이게 왜냐면 일 번은 이 번도 마찬가지로 원어민이 쓴 걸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쵸. 예.
써 넣은 거고 다 맥락이 있는 거예요.
그쵸. 예.
그 맥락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그거는 할지 말지를 자신감 있게 어.
예.
어.
되게 툭 튀잖아요, 그러면은. 그죠?
예, 그쵸.
자신감을 가지세요라고 하는 거는.
근데 개입에 대한 어떤 그 일어날 법한 결과들을 결과들 안에서 좀 이렇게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
<laughs> 단순히 그런 맥락일까요?
<laughs> 어. 잠시만요.
이거를 이제 강의한다고 생각하고 정말로 고민해 보면 맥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그쵸.
근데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normal normally need니까 일반적으로 요런 것들이 필요하고 어떻게 보면 이런 걸 제약으로 보는 거죠, 이 사람 이 사람을 처음에는.
음.
그러니까 너무 정확해야 되고 outcome 예측해야 되고 그리고 그 내가 취하는 행동조차도 무언가를 ecosystem push하고 가이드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쪼끔 실행하는 데 있어서 버거울 수 있지만 그거를 confidence로 밀어붙이는 게 우선순위라는 거죠.
음. 음. 네. 네. 음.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예측을 하고 또.
음.
예.
예, 뭐 그거 말고는 더 저는 더 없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도 뭐 거기는 뭐
예. 예. 근데 하여튼 이 이 번 때문에 조금 아이들이 낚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무래도.
네.
어, 그러네요, 진짜. 음. 이 번일 수도 있을까요, 답이?
답이 이 번이요?
예.
그거는 저는 수험자들을 기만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사 번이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에.
예. 예.
그쵸. 항상
이게 세- 이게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면은 다 답일 수 있을 것 같이 보여요.
네. 어 물론 그렇긴 하죠.
근데 그, 그 중에 답일 수 있을 것 같은 그 마인드 매핑의 시나리오 중에 학생들이 걸려든단 말이죠.
예. 그쵸.
그죠?
예.
이 번이라고 했을 때는 흐름이 어디서 망가지는 거죠, 그러면은?
흐름이 이거를 제시문 넣었을 때
예. 예. 이 번에 넣었을 때는 어디서 망가지는 거죠?
아.
이거죠, 아까 얘기했던.
그쵸. 그러니까 사 그러니까 애초에 사 번에 들어가야 될 게 없으니까 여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꼬여 버리는 거죠.
그렇죠.
여기도 예.
그러니까 삼 번과 사 번이 단절돼 있는 게 보이세요, 지금?
네. 그쵸. 예. 맞아요.
단절이죠, 그렇죠?
네.
그 결합과 단절이라는 맥락에서 봤을 때는 삼 번에서 사 번으로 넘어가는데 뚝 끊겨버려요.
음. 예, 맞아요.
왜냐하면 이 예시를 들을 때 A에 대한 예시를 든 게 아니라 B에 대한 예시를 든 거기 때문에.
예. 예, 그쵸.
그렇죠.
uncertainty가 없어요, 그러면 앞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보면은 여기에서의 단절이 가장 큰 단서가 되는 거예요.
음.
그죠?
네.
왜냐면 여기도 단절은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쵸. 예.
여기도 단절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정확하게 이게 무조건 순접이다, 뭐 순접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결합이다 라고 보긴 힘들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단절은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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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죠? 근데 여기는 단절이 너무 명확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답은 사 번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
고렇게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딥하게 들어가지 말고. 예.
그랬을 때 가장 단서가 되는 건 바로 이 this인 거죠.
그쵸.
여기 있는 this.
예.
이 this를 봤을 때 이 this가 가리키는 게 A냐 B냐, 그죠?
네.
그것만 봤을 때는 그냥 답이 명확하게 나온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근데 한번 이제 잘못 꼬아서 생각해 버리면은 거기서 헤어져, 헤어나오지 못해요.
음.
그래도 난 이게 답일 것 같은데? 이게 답일 것 같은데?
음.
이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그래서 한번 답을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사 번.
몇 번이죠? 삼십구 번? 사 번 맞습니다. 쉬워.
아 아유 아유.
<laughs> 네.
그쵸. 이거가 사 번이 아니면 이 수험자들을 기만한 어떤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고 상당히 저는 깔끔하게 잘 무 만들어진 문제라고.
<laughs> 예.
그러니까 이거 풀 때 포인트가 뭐였냐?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아까 말한 A, B 이런 구도도 괜찮지만 단서를 좀 천천히 찾아 나가는 거.
네. 예.
네. Scale accuracy 이런 게 언급이 될 때까지 쪼끔 더 기다려 보는 거.
아, 그건 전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아, 왜냐면 이거 자체가 언급이 안 된 그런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그 말이 다르게 표현돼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음 그쵸.
그것까지 잡을 때 힘들 수 있거든요.
그쵸. 근데 사실 여기서도 언급될 때 쪼끔 다르게 나오긴 했어요. 아니 근데 그거 비슷하긴 한데.
예.
예.
예. 근데 아 물론 여기서 여기서 언급이 잘 된 건 맞거든요.
네.
되게 언급이 잘 됐는데 그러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쵸.
되게 애매하게.
항상 그러니까 뭐 모든 경우에 적용 불 가능한 어떤 그런 접근법은 아니기 때문에.
예. 그 저는 그냥 무조건 단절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이게.
그쵸. 예.
여기에서 이어지는 단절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 논리는 여기 있는 이 예시를 든다라고 하는 요 연결사, 그다음에 요 this, 그죠?
맞아요. 예. 그쵸. 예. 음.
요거 말고는 딱히 뭐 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방향성을 잘 잡고 읽어 나가는 그런 것들.
예. 예.
음.
여러분들도 뭔가 이거 보시고 많은 걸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네. 네.
예.